보공양지는 오마나 삼마바바라 오마나 삼마바바라 오마나 삼마바바라 부양지 옴사마라 사마라 미만나 사라마 자구라 바라 나무 대불장 열애미리 수주명이 제불사 농수농엄 신주다나자오 마나레 비사제비 이다바라 다리 반다 반다니 바라 바리반 홈다롱 바사바 불설소제 길상다라니나 사만다 못다나 바바라지 하다사 사다남 다냐타오 카카카예 카예 붐붐 아바라오 아바라 바라오 아바라 바라오 아바라 지타 지타 지리지리 바다바다 선지가 시리에 사바대 원성지지는 오마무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 마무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 오모 마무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 복을 지는 오모로로 사야 목해사바 오모로 목해사바 오모로로 사야 사바 살지신년가 수지 대중수가 엄진 후공가량 분각에 무는진설 무몽자 나무 상계도사 세생자 구시아본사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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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니불 석가모니불 석가모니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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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모니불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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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상성 나무여불 시방세계용모비 세간소유 아진견 일치무여불자 나무모무시여 올려공심 대자대비 구호구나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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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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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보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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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멸업장지는 오마로노께 사바.